요한복음 18장 12절에서 18절까지 말씀 우리 합독하도록 하겠습니다. 이에 군대와 천부장과 유대인의 아랫사람들이 예수를 잡아 결박하여 먼저 안나스에게로 끌고 가니 안나스는 그의 대제사장인 가야바의 장인이라. 가야바는 유대인들에게 한 사람이 백성을 위하여 죽는 것이 유익하다고 권고하던 자러라. 시몬 베드로와 또 다른 제자 한 사람이 예수를 따르니 이 제자는 대제사장과 아는 사람이라. 예수와 함께 대제사장의 집 뜰에 들어가고 베드로는 문 밖에 서 있는지라. 대제사장을 아는 그 다른 제자가 나가서 문 지키는 여자에게 말하여 베드로를 데리고 들어오니 문 지키는 여종이 베드로에게 말하되 너도 이 사람의 제자 중 하나가 아니냐 하니 그가 말하되 나는 아니라 하고 그때가 추운 고로 종과 아랫사람들이 불을 피우고 서서 쬐니 베드로도 함께 서서 쬐더라. 아멘. 오늘 본문 12절 보면 예수님을 잡으러 오는데 군대가 동원이 됩니다. 떼로 몰려오고 있어요. 불안했는지. 예수님을 잡는데 군대가 동원이 되는데 로마의 군대입니다. 로마의 입장에서 보면 예수님은 혁명가처럼 보이고 뭔가 군중을 이끌고 반란을 일으킬 것만 같은 위험 인물처럼 취급되었을 것입니다. 그래서 유대인들이 예수님을 잡으러 간다고 했을 때 그 로마에게도 이 잡으러 가는 체포는 중요한 일이었을 것입니다. 그래서 로마 군대가 동원이 되고 천부장이 동행을 하고 유대인의 아랫사람들, 이 성전 경비병들입니다. 이들까지 동원돼서 예수님을 잡으러 가고 있습니다. 근데 저는 이 성경을 묵상하면서 보시면 예수님이 어떤 모습인가 보이시고 또 아시겠지만, 그래서 저는 이런 표현을 만들었어요. 잡혀주시는 예수님을 모시러 옵니다. 군대와 또 유대인들이. 예수님이 마음만 먹으면 군대가 와도 소용이 없고 어느 누가 와도 잡아갈 수 없는 분이라는 것도 사실이지만, 말씀드렸듯이 말씀을 오늘 새벽 말씀 본문도 그렇고 예수님에게서 느껴지는 이 아우라랑 분위기가 그래요. 그래서 오늘 본문 이전의 내용을 보시면 잡으러 온 사람들 앞에 먼저 나가서 잡혀주시고 주님의 권위에 잡으러 온 사람들이 막 엎드러지기도 하고 잡혀가시면서도 내 사람들 건들지 말라고 뭔가 명령하시는 것처럼 얘기를 합니다. 그리고 칼 뽑은 이 베드로는 또 말리시고, 그러고 나서야 이제 12절에 예수를 잡아 결박하게 됩니다.
오히려 잡으러 오는 사람이 초조해 보이고 저의 묵상으로는 예수님은 그냥 멋있어 보이세요. 어떤 상황이어도 자기를 잘 유지하고 잘 지키는 모습을 보여집니다. 자기를 잘 지키고 의연하고 흔들림 없고 하는 건 누구나 원하는 것일 것이고, 저는 어렸을 때부터 그런 기도를 막연하게 했었나 봐요. 왜냐하면 어릴 땐 걷지 못할 정도로 아팠었고 가정도 힘든 여러 가지 환경들이 있었고 물질로도 하나님 크게 연단하시게 하셨던 이 상황 속에서 내가 이 상황들을 잘 지켜내고 나는 주님 안에서 흔들리지 말아야지, 내가 무너지지 않는 사람이 되어야지, 주님으로 인해서 그래야겠구나 라는 막연한 이 기도하는 마음들이 있었던 것 같습니다. 근데 오늘 예수님의 모습을 보면 어떠한 상황에서도 자기를 잘 지키시고 자기의 위치에서 무너지지 않는 이 모습을 보여주십니다. 저는 어린 시절 그러한 상황 속에서도 그랬지만 사역자라는 이 위치에서도 이런 은혜가 있었으면 좋겠다라는 묵상을 또 하게 됩니다. 어떤 상황에서도 자기를 잘 지키고 내 사역자라는 위치를 잘 지키고 쉽게 흔들리거나 무너지거나 요동하지 않는, 굳건히 서서 예수님처럼 견고하게 서 있는 이 사람이 되면 좋겠다라는 묵상을 했습니다. 우리 성도님들도 세상 살아가실 때나 또 가정에서도 그렇고 교회에서 어떤 일을 감당하실 때도 그렇고 이 동일한 은혜가 있으셨으면 좋겠습니다. 요동하지 않는 건 정말 놀라운 은혜인 것 같아요. 주님처럼 자기를 잘 지키시고 무너지지 않으시는 은혜가 있으시기 바랍니다. 주님이 붙잡아 주신다는 그 증거일 거잖아요. 우리가 흔들리지 않았을 때 이 주님의 붙드심으로 무너지지 않는 이 은혜 가지고 살아가시기 바랍니다. 붙잡혀 주신 이 예수님을 모시고 사람들이 안나스에게 갑니다. 우리 13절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먼저 안나스에게로 끌고 가니 안나스는 그의 대제사장인 가야바의 장인이라. 안나스가 누구인가 우리 본문을 통해 알 수 있는 것은 그해 대제사장인 가야바의 장인입니다. 근데 19절부터 시작된 예수님의 신문 장면을 보면 안나스도 대제사장이라고 부릅니다. 좀 이상한 것 같죠? 제사장은 한 명이어야 될 것 같은데 이 사람도 대제사장, 저 사람도 대제사장이라고 부르고 있습니다. 현재는 가야바가 대제사장이고 안나스는 이전에 대제사장이었던 사람입니다. 대제사장은 한 명이어야 되고 죽으면 새로 세워지고 하나님의 법에 따라 세워지고 하는 건데, 지금 유대인들이 처한 상황은 대제사장직을 로마가 임명하는 이런 상황에 처해 있습니다.
로마가 세우면 세워지고 하지 말라고 그러면 그만해야 되고 이런 상황이 되어버립니다. 그 가운데 로마와 긴밀하게 결탁해서 자기 세력을 넓혔던 집안이 안나스 집안인데, 그래서 아들들도 제사장이고 오늘 본문의 사위도 대제사장이고 그렇습니다. 근데 이 상황 가운데 우리가 한번 생각해 봐야 될 건 뭐냐면은 가짜 거짓된 이 대제사장이 참 대제사장이신 우리 예수님을 신문하고 있다라는 것입니다. 진짜 대제사장이신 예수님을 가짜 거짓되게 세워진 이 대제사장이 신문하는 이 비참한 상황을 우리가 보고 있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14절에 나오는 가야바는 누구인가? 우리 14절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가야바는 유대인들에게 한 사람이 백성을 위하여 죽는 것이 유익하다고 권고하던 자로라. 요한복음 11장 50절에 보면 이 14절에 했던 이 말을 합니다. 예수님이 백성을 위해 죽어야 된다. 그래야 우리가 로마에 대해서 안전할 수 있다. 이런 얘기를 하고 있는 거예요. 로마의 심기를 건드린 예수님이 한 명이 죽어야 우리가 모두가 살 수 있다. 이런 얘기를 했던 사람입니다. 근데 가야바 역시 거짓되게 세워진 거짓 제사장인데 이것도 가짜가 진짜인 대제사장이신 예수님을 죽이자고 말하고 있는 상황을 또 보게 됩니다. 예수님은 먼저는 안나스에게 가고 또 가야바에게 가서 신문을 당하게 됩니다. 가짜들에게 신문 당하시는 처참하고 비참한 상황을 예수님이 이렇게 겪고 계실 때 그 밖의 상황은 이렇습니다. 잘 아시는 장면이 이제 등장하기 시작하는데 우리 15절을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몬 베드로와 또 다른 제자 한 사람이 예수를 따르니 이 제자는 대제사장과 아는 사람이라. 예수와 함께 대제사장의 집들에 들어가고. 베드로와 또 다른 제자가 예수를 따라갑니다. 멀찌감치해서 따라갔을 거예요. 근데 베드로가 가면서 아직까지는 이런 생각은 했을 것 같습니다. 다른 제자들은 10명은 어디 가고 다른 제자들은 어디 가고 그래도 나는 따라가고 있지 않은가, 이런 생각 했을 것 같아요. 이렇게라도 따라가는 게 어딘가, 이런 생각 했을 것 같습니다. 베드로는 자기 의지 가지고 예수님을 그래도 끝까지 따라가려고 노력은 합니다. 자기가 한 말이 있으니까요. 13장 37절에 주를 위하여 내 목숨을 버리겠나이다, 이 말을 하잖아요. 자기 의지와 결심 가지고 그래도 베드로는 나름의 최선을 다하고 있습니다. 그래도 칼도 뽑기도 하고 주님을 몰래 몰래 또 따라가기도 합니다. 근데 자기 의지와 자기 결심만으로는 이 마음을 지켜내기가 어렵구나라는 것을 얼마 안 가서 깨닫게 됩니다. 우리 16절, 17절 우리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베드로는 문 밖에 서 있는지라 대제사장을 아는 그 다른 제자가 나가서 문 지키는 여자에게 말하여 베드로를 데리고 들어오니 문 지키는 여종이 베드로에게 말하되 너도 이 사람의 제자 중 하나가 아니냐 하니 그가 말하되 나는 아니라 하고, 자기 의지와 열정으로 그래도 끝까지 따라가 보려고 했더니 베드로가 철저히 무너집니다. 근데 이 모습 보면서 우리의 신앙생활도 그런 것 같습니다. 내 의지로 하다 보면 한계가 있는 것이고, 내 의지로 하다 보면 잘못된 열정, 베드로처럼 열정 가지고 칼 뽑았는데 주님의 길을 막는 것이었잖아요. 이런 잘못된 열정을 가지기도 하고, 예수님을 따라가긴 하는데 멀찌감치 멀찌감치 따라가듯 하는 신앙생활을 하게 되는 경우가 우리에게도 생기는 것 같습니다. 그러면서 베드로 안에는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다른 제자들보다는 그래도 낫잖아 라는 이 착각에 빠져 살고 있지 않았습니까? 무엇보다 언젠가는 베드로처럼 우리도 우리의 의지와 우리 열정 가지고 신앙생활하면 철저하게 무너질 날이 오는 것입니다. 저는 이 본문들을 묵상하면서 약간의 스트레스를 받은 건 뭐냐면은, 이게 예수님 잡혀가시는 그 말미의 그 조금 장면과 또 베드로의 세 번 부인도 전체도 아니고 한 번 부인한 것까지만 이렇게 잘려 있는 거예요. 그래서 이게 어떤 은혜를 주실까 묵상하다가 예수님은 어떤 상황에도 의연하게 무너지지 않으시는데 베드로는 상황에 따라 무너지는구나를 이렇게 같이 묵상하게 되었습니다. 그 베드로가 철저하게 무너진 이 장면들을 보면서 그런 묵상을 했었는데, 이 무너지는 장면, 아까 읽었던 구절들을 보면 뭐 어디 붙들려 간 것도 아니고 별로 대단한 사람도 아닌 어린 여종 앞에서 주님을 배신을 하고 있습니다. 근데 이때 안에서는 안나스의 신문이 일어나고 있어요. 그래서 오늘 본문에는 베드로의 첫 번째 부인이 나오고, 이어지는 19절부터는 안나스의 신문이 나오고, 또 이어서 베드로의 두 번째, 세 번째 부인이 나오게 됩니다. 이렇게 왜 나눠서 기록했을까? 요한이 뭘 의도했을까 생각을 해보면, 베드로가 부인하고 있는 이때 동시에 주님은 모욕당하고 매맞고 신문당하고 계셨다는 것을 강조하기 위해서입니다. 자기 스승은 이렇게 비참하게 처해 있는데 여종이라는 이 작고 연약한 자에게 넘어지는 이 베드로의 모습을 또 깊이 보여주기 위해서입니다. 우리가 무너질 때도 비슷한 경우들이 있는 것 같아요. 뭔가 대단한 일보다는 또 작고 연약한 부분에 넘어지기도 하고 거기서 크게 또 무너지기도 하고 이런 부분들이 우리 가운데도 있는 것 같습니다. 베드로가 철저히 무너지는데 저는 이 본문을 묵상하면서 무너지는 베드로를 보면서 무너짐을 묵상을 할 수도 있겠지만, 저는 무너져도 이 무너진 자를 끝까지 놓지 않으시고 사랑하시는 주님의 은혜를 기억하게 되고 묵상하게 되더라고요. 주님이 13장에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13장 1절 한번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유월절 전에 예수께서 자기가 세상을 떠나 아버지께로 돌아가실 때가 이른 줄 아시고 세상에 있는 자기 사람들을 사랑하시되 끝까지 사랑하시니라. 아멘. 우리 주님이 세상에 있는 사람들을 사랑하시는데 끝까지 사랑하신다라고 합니다. 주님은 끝까지 우리를 사랑하시는 분인데 주님의 끝이 어디인가 보면 주님의 끝은 영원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에게 더욱더 놀라운 은혜인 것 같습니다. 영원히 자기 사람인 우리를 사랑해 주신다라는 것입니다. 이것이 저와 우리 성도님들에게 살아가는 이 인생 가운데 힘이 되고 능력이 되고 또 소망이 되고 용기가 되길 바랍니다. 저는 이 끝까지라는 단어를 이렇게도 생각을 해봤어요. 베드로의 모습을 보면서 죄로 가득한 우리 내면의 끝, 막 우리의 끝에 있는 막 악한 본성들 깊이 깊숙한 곳에 있는 이런 게 나왔을 때 아주 끝을 보여주는구나, 뭐 이런 식으로 얘기를 하기도 하잖아요. 자기의 추악한 내면을 실제로 누군가에게 보여주게 되거나 스스로 자기 추악함을 이걸 대면하게 되거나 할 때가 있습니다. 근데 이런 경우가 크게 많지는 않은 것 같아요. 왜냐하면 우리의 평소에 어느 정도 선을 유지하면서 사는 게 있으니까요. 잘 무너지지 않는데 그래도 큰 무언가를 만났을 때 그 선을 넘어서 끝까지 가는 경우들이 있습니다. 근데 이렇게 내면의 끝을 보고 나의 죄악된 끝을 보면 너무 괴롭습니다. 이게 이런 생각이 있었을 거 아니에요. 그 베드로처럼 내가 유지하는 이 선만큼 나는 이 정도는 되는 사람이구나 라는 자기에 대한 기대, 자기를 평가하는 이런 생각들이 있었을 것인데 이게 무너져 버리는 것이니까요. 내가 이 정도 사람은 되는 줄 알았는데 내가 이 정도밖에 안 되는 추악한 사람이구나를 대면하게 되는 것입니다. 오늘 베드로가 그런 것 같습니다. 베드로는 자기 끝을 보게 됩니다. 나는 이런 사람이야 라고 생각할 수 있을 만한 많은 베드로의 모습을 우리가 잘 알고 있잖아요. 끝까지 따라가겠다고 호언장담했던 사람이고 앞장서서 믿음을 고백했던 사람이기도 하고 주님을 지키려고 칼을 빼던 사람이기도 합니다. 멀찌감치였었지만 다른 제자들과 달리 또 주님을 따라가기도 합니다. 그 가운데 나는 이 정도는 되잖아 라는 마음들이 아마 있었을 것이고 자기를 바라보던 그 마음들이 철저하게 또 오늘 상황 가운데 무너져 내렸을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 생각해 보면 우리의 모습과 우리의 신앙의 모습들을 바라보고 돌아볼 때에 우리가 철저히 겸손해야겠구나. 그렇지 않으면 그렇지 않을수록 내가 언젠가 무너져 내릴 때 진짜 처참하게 무너져 내리겠구나라는 걸 생각해 볼 수가 있습니다. 베드로가 어떤 사람이고 어떤 말과 행동을 하고 스스로 이 정도 사람이다라고 생각했던 것과 상관없이 베드로는 무너져 버리는 걸 볼 수 있습니다. 근데 말씀드렸듯이 이 무너짐에 우리의 묵상이 끝나지 않고 그런 베드로에게 주님이 끝까지 사랑하심으로 다가가셨다라는 겁니다. 오늘 본문에 나오지 않는 장면이 있습니다. 부인하는 베드로를 바라보시는 예수님의 시선입니다. 그 시선이 어떤 시선이었을까 생각해 보면 막 실망과 서운함과 분노와 막 이런 경멸의 눈빛이었을까 생각해 보면 그건 아니었을 것 같아요. 이런 의미였을 것 같습니다. 요한복음 13장 27절에 유다에게 네가 하려고 하는 일을 속히 하라고 얘기를 해주세요. 근데 이 본문 가지고 우리 목사님 설교해 주실 때 저는 진짜 큰 은혜를 받았었는데 이런 말씀이셨잖아요. 괜찮아, 네가 나를 파는 것은 내가 시키는 일이니까, 그러니까 이 죄를 짓고 그래도 죽지 않고 돌아와라, 회개해라 라는 주님의 사랑이었던 것처럼 베드로를 바라보시는 이 시선도 그랬을 것 같습니다. 주님의 사랑이었을 거예요. 끝까지 사랑하시는 주님의 사랑이었을 것입니다. 근데 주님의 끝이 여기가 아니더라고요. 18절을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그때가 추운 고로 종과 아랫사람들이 불을 피우고 서서 쬐니 베드로도 함께 서서 쬐더라. 이 구절도 저는 저만 그럴 수도 있는데 참 생뚱맞은 구절이었어요. 나는 아니다라고 말하고 불을 쬐러 갑니다. 그럴 수도 있는 건데 이걸 왜 기록했을까도 좀 생각하게 되는 장면입니다. 베드로가 추웠다는 걸 알려주고 싶은 건 아닐 거잖아요. 그죠? 불 쬐는 장면을 요한은 왜 기록했을까? 이런 의미도 있습니다. 추웠다는 거 보면 밤이고 밤에 재판하는 건 불법입니다. 예수님이 불법의 재판을 당하셨다는 것을 우리가 알 수 있는 부분도 있고, 이 불 쬐는 장면에는 이런 은혜가 있습니다. 제가 원어를 좀 살펴봤는데, 그래서 원어는 이렇다, 그래서 어떤 의미다는 안 나오고 원어가 이렇다까지만 나오더라고요. 제가 보는 주석에는. 18절에 불의 원어는 숯불을 의미하는 단어이고, 그때 오래 뗄 수 있는 연료가 숯불이었나 봐요. 그래서 몸도 녹이고 음식도 하고 했을 것입니다. 근데 이 18절에 나오는 그 숯불이라는 불이라는 이 단어는 신약 성경에 단 두 번 나오는데 요한복음에 두 번이 다 나와요. 근데 그 두 번이 베드로와 관련돼서 나옵니다. 첫 번째가 오늘 본문이고 불 쬐을 때 그 불, 그리고 두 번째가 요한복음 21장 9절입니다. 우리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육지에 올라보니 숯불이 있는데 그 위에 생선이 놓였고 떡도 있더라.
예수님이 부활하시고 제자들을 만나셔서 밥을 해주십니다. 밥 해주실 때 등장하는 숯불이 그 숯불이에요. 근데 베드로의 모습을 우리가 돌이켜보면 베드로에게 큰 은혜가 하나 있었는데 생각나고 기억해내는 은혜였잖아요. 주님이 하셨던 말씀이 기억나서 닭 울기 전에 세 번 부인할 것이라는 이 말씀 기억하고 울고 회개합니다. 근데 베드로는 이 숯불 보면서도 또 생각했을 것 같아요. 그 불이 그 불이니까 내가 부인하고 춥다고 불 쬐고 있던 그 장면이 예수님 부인했던 자신의 과거였을 것이고, 그 불이 또 그 불이니까요. 예수님이 또 찾아오셔서 밥해 주시고 하는 이 장면에서 등장하는 이 불이니까 베드로는 또 생각했을 것입니다. 베드로를 찾아오셔서 베드로를 회복시키는 이 주님의 사랑을 베드로가 또 생각하며 또 회복되어지는 은혜가 있었을 것입니다. 주님이 끝까지 사랑하시는데 자기를 사랑하고 따랐던 사람이 자기를 버리고 배신했지만 그 사람까지도 끝까지 사랑하시는 이 사랑을 볼 수가 있습니다. 내가 나를 사랑하느냐라고 세 번 물으실 때에 반대로 이렇게도 들렸을 것 같아요. 너를 사랑한다, 사랑한다, 사랑한다 하시는 주님의 음성으로도 들렸을 것 같습니다. 주님은 이 사랑하심으로 베드로를 일으켜 세우십니다. 근데 우리도 살아가다 보면 무너질 때가 너무 많이 있고 그 무너짐이 너무 커가지고 나의 끝을 볼 때도 생기기도 합니다. 근데 그래도 우리에게 주님이 계셔서 참 다행이 아닙니까? 주님이 끝까지 사랑하시고 일으켜 세우시니까요. 그러니까 우리 성도님들 혹시라도 무너지실 거면 베드로처럼 무너지시는 은혜가 있으시기 바랍니다. 기억해내시고 주님이 말씀 주신 것들을 떠올리고 생각나서 주님께 돌아가는, 주님이 끝까지 사랑하시고 회복하시는 그 음성과 그 은혜를 붙잡는 그 은혜가 있으시기 바랍니다. 주님에게 우리가 끝까지 사랑하신다고 하신 자기 사람이라서 참 다행인 것 같습니다. 주님이 자기 사람이라고 한 우리에게는 여러 은혜가 있겠지만 오늘 주님이 보여주셨던 그 흔들리지 않고 무너지지 않는 그 은혜, 주님이 잡으러 온 군대와 무리들에게 잡혀주시면서까지 자기를 잘 지키시고 무너지지 않으시고 든든히 서 계셨던 것처럼 우리를 그렇게 무너지지 않게 지켜주실 것이기 때문에 은혜입니다. 그리고 혹여나 베드로처럼 무너져도 끝까지 사랑하셔서 회복시켜 주실 것이니까 무너져도 은혜인 줄 믿습니다.
주님처럼 무너지지 않으시고 자기를 잘 지켜내시는 은혜와 또 무너질 때 베드로처럼 무너지셔서 또 회복하시고 말씀을 기억하고 돌이키시는 주님의 사랑으로 회복되어지시는 그러한 은혜가 있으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끝까지 사랑하시는 이 주님의 사랑 붙잡고 다시 회복되어 살아가시는 저와 우리 성도님들 되시기 바랍니다. 잠깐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예수님의 모습과 또 베드로의 모습을 통해 우리의 모습을 돌아보며 또 끝까지 사랑하시는 주님의 그 은혜를 다시 한번 기억하고 또 회복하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주님 함께하여 주셔서 우리가 그 사랑을 온전히 붙잡고 살아갈 때에 든든히 서서 무너지지 않는 은혜가 우리 가운데 있게 하시고, 혹여라도 무너질 때에 베드로처럼 주님의 음성과 말씀하심을 기억하고 주님의 사랑하심으로 다시 한번 회복되어지는 우리의 심령들 되어질 수 있도록 주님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무너질 때가 있습니다. 끝까지 무너질 때도 있습니다. 하지만 주님의 사랑을 붙잡고 나아가겠습니다. 주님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감사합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